네, 어, 유월 십이일 월요일 항셍 매매 전략 알아보겠습니다. 자, 전일 야간 선물 종가는 이오구오육으로 마감이 됐고요. 분봉으로 보시면 이렇게 상승 마감, 마감이 됐죠. 열두 시 삼십 분 현재. 어, 이 이후에 미국장이 많이 출렁거렸습니다. 밀렸다가 반등하고 해서, 어, 그거 정도 움직인 정도 다우지수 감안해서 보면 요 정도, 요 사이 구공오에서 구삼일 요 중간 어디서 출발할 것으로, 어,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아시아 증시들이 다 낮게 출발하죠. 국내 선물도 거의 일 퍼센트가량 지금 내려와 있고, 대만 증시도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낙폭 확대하고 있습니다. 팔일 마이너스 영 점 팔일. 어, 좀 예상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 오늘은, 어, 오일선, 오일선이 팔오이에요. 여기 요거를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팔오이. 그리고 또 중요한 자리가 팔팔일. 요 두 개가 오늘 추세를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요 두 개, 두 개의 자리를 위로 올라가는지 아래로 내려가는지에 따라서 오늘 추세가 좀 결정될 가능성이, 어, 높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오일선 기준으로 볼 생각입니다. 팔오이 기준으로 팔팔일 돌파하면 매수, 그리고 아래로 팔일일 조금 더 움직임이 격한 경우는 전일 저가까지 이탈하는 거 확인하고, 어, 매도 시도 한번 해볼 생각인데요. 음, 오늘 전략은 오일선 팔오이 기준 팔팔일 돌파 매수, 아래로 팔일일 이탈 매도 전략 가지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시가 지금 예상하기가 좀 어려운데, 원래 같으면 구공오 기준으로 잡아보려고 했는데 구공오 기준 전일 고가 돌파 매수, 팔팔일 이탈 매도 이렇게 잡아서 팔오이 이탈 보면서 추가 확대 매도 유지 이렇게 해보려고 했는데 조금 더 낮, 낮게 출발하지 않을까, 어, 예상이 되면서 여기 팔오이 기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뚝 떨어져서 출발해버리면 한 백 틱 정도 되죠. 전일 종가, 야간 선물 종가보다는. 네, 요 정도 출발할까요? 요 정도 출발할까요? 예, 출발하는 데 따라서 위치에 따라 약간 다르지만 여기 일단 오일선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오일선 기준 팔오이 기준 팔팔일 돌파 매수, 팔일일 이탈 매도 전략 오늘 가지고 출발해 보겠고요. 어, 한 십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 예상가 나오려면 어, 우리 국내 증시도 풋옵션 첫째 별 타는 흐름이죠. 요 기준으로 위에 여섯 틱, 아래 여섯 틱 방향 넘어가는 방향으로 풋이니까 선물은 반대로 영 점 칠구 이탈하면 매수입니다. 선물 매수 영 점 구일 돌파하면 선물 매도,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전략 항셍은 이렇게 가지고, 어, 이오팔오이 기준으로 팔팔일 돌파 매수, 팔일일 이탈 매도 전략 가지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상승이 컸기 때문에 조금 밀릴 수도 있죠. 자, 여기 변곡점 표시해 놨습니다. 자, 항셍 매매 전략 전달해 드렸습니다.